20대가 사랑한 남자 배우 TOP5. 잘생김에 연기력까지 장착한 그들. Ready, action. 5위 남주혁. 모델 출신답게 8등신 미남에 25, 21로 청춘의 아이콘 등극. 이 시대 마지막 순정남. 4위 이도현. 감성 연기 장인. 나의 해방일지, 스위트홈으로 심장을 저격. 이 배우는 눈빛으로 말해요. 말 그대로 이도현가. 3위 송강. 웹툰 찍고 나온 비주얼 피지컬. 좋아하면 울리는 마이데몬 등 청춘 로맨스는 송강 필수템. 2위 박서준. 믿고 보는 청춘 히어로 이태원 클라쓰, 쌈마이웨이로 열정 폭발. 심지어 마블까지 접수 완료. 1위 정해인. 누가 봐도 첫사랑 그 자체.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, 설강화로 20대 심장 녹임. 이 사람은 존재 자체가 힐링. 이 배우들만 보면 영화관으로 뛰어가고 싶다고요. 당신만 그런 거 아님. 전국이 그래요.